이게 맛있어 보여서 <laughs> 얻어 먹는 거야. 뭐야? 커보?
Khô bò.
커보.
Cow.
Cow. Xin cảm ơn. Thank you.
붕따우의 아름다운 바이쯔억 해변입니다. 약 4km의 길고 긴 비치로 시내 중심지와 인접해 있어요.
얻어 먹었어. 조금 얻어 먹었어.
호치민에서 약 125km 떨어진 붕따우. 식민지 시절에는 고관들의 휴양지, 오늘날에는 시민들의 주말 나들이 장소로 각광을 받습니다. 우리나라 강릉쯤 될까요?
뭔 성당도 이렇게 큰 성당을 처음 봤어요.
붕따우 해변에 위치한 웅장하고 넓게 자리한 붕따우 대성당 순례를 오늘 합니다.
베트남 신자들이 낭송을 하고 계십니다.
Phước Đức Chúa Trời ở cùng bà, bà có phước là hơn mọi người nữ và Giêsu con lòng bà gồm phước là. Thánh Maria Đức Mẹ Chúa Trời.
붕따우 앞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멋진 곳의 아름다운 대성당입니다.
14처가 여기 계시는구만.
천주교 신자로서의 행운 순례가 되겠습니다.
돌아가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네. 3천원. 예수 마지막 유언을 남기시다. 멋있어. 더워 근데 너무 더워. 작은 예배당.
무명사해. 보원산 관음보살사.
붕따우 해변 드라이브 코스에 위치한 보원산 관음보살사입니다.
무슨 새야? 새인데. 수영하는 친구들 보니 부러워요. 많이 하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30명 되는구나.
붕따우 앞바다에서 사시사철 수영할 수 있는 베트남이 부럽습니다.
아, 저도 내려가네. 참 시원하게 잘 가시고 계시는구만.
부러워.
아, 부럽네. 사시사철 계시고.
붕따우 앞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멋진 곳에 짧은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근데 엄청 비싸서 패스합니다.
버스 어디 있어요? Day price ticket 50만 동. 아이들이 25만 동. 왜 이렇게 비싸? 뭔데 이게? 50만 동이야. 붕따우 바다가 있어요. 저 프리미어 펄 호텔 바로 뒤에가 우리.
붕따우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멋진 곳, 붕따우 바이쯔억 해변공원입니다.
이게 맛있어 보여서 <laughs> 얻어먹는 거야. 뭐야? 커버?
Khô bò.
커버.
Khao.
카우. 잠깐만. Thank you.
아, 징그러워.
붕따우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멋진 곳, 붕따우 바이쯔억 해변공원입니다. 시내 중심지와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참 좋습니다.
안전요원도 있고. 어우, 신발이 다 떠나요. GS25에서 오늘 delivery 해갖고 소주 사가지고 갑니다. 소주 첨가. 소주 첨가? <laughs> 왜 소주 첨가? 왜 소주 첨가야? 화르게 아그들이나 왜 소주 첨가? 폭탄주를 얘기하는구나. 타이거 맥주에 소주를 첨부해서 폭탄주를 만들어 먹으라고. 폭탄주. 오늘 아주 그냥 호텔에서 delivery 해갖고 아주 그냥 너무 잘 먹습니다. 돼지머리 삶은 거, 순대, 내장, 아주 잘 먹습니다. 목베개를 찾았는데 다른 곳에 있답니다. 아마 지금 운행 중인 것이에요. 다른 도시에 있는 것 같아요. 내일 다시 오랍니다. 예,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네.